음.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하셔야 되는 거고요. 조금 금전하고 관련돼서는 요번 달부터 조금 생각지도 않은 돈들이 좀 나한테는 들어오는 수기 때문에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우리가 띠운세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네. 네네.
오늘의 띠의 주인공은 이십오 년 하반기 우리 뱀띠분들의 운기가 어떻게 바뀔지 알아볼 겁니다.
뱀띠요. 아, 뱀띠들이 정말 이게 우여곡절이 많고 또 많이 힘들어 하시는 적이셨죠. 어, 올해 또 갑진년, 이제 갑진년에 뱀띠, 올해 그래도 올해 뱀띠 분들 그래도 큰 무난하게 넘어가셨을 거예요.
맞아요. 어, 무난하게.
네, 전체적으로 보면요.
네.
지금 다른 띠 분들에 비해서 뭐 삼재가 들어온다 나간다 뭐 하면서 이렇게 좀 어수선한 것도 있었는데요. 뱀띠 분들은 그래도 올해 갑진이다 보니까 또 합도 들고 내년에 또 뱀이잖아요. 그러니까 올해 내년 수에 자리를 좀 잡아야 돼요.
음.
자리를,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 자리를 잡는다는 개념이 내가 장사를 한다, 아니면 터를 옮겼다, 아니면 뭐 집을 샀다, 아니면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부동산에 내가 어, 저거 사고 싶은데, 어, 저거, 어, 쌀 때 좀 샀으면 좋겠는데, 아, 경매를 받았으면 좋겠는데, 어, 저 장사터 저기가 좋은데, 뭐 그런 이렇게 좀 자리를 잡아야 되는 수에서 좀, 아니면 기존에 지금 하시는 거에서 어느 정도 좀 발전이 있어서 좀 매출이 는다든가 좀 이렇게 돼야 되는 수인데, 지금 경기가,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이제 같이 맞물려 있으니까 지금 어렵다고, 아, 힘들다 힘들다 그러시는데, 뱀띠 분들은 올해 그래도 합이 들어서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땐 뱀띠 분들은 그래도 큰 악재보다는 그래도 좋은 수가 좀 있기 때문에 어, 사월달 또 괜찮았었고요.
맞아요. 네.
어, 팔월달 이제 지금 추석달이잖아요.
그쵸.
추석달. 아, 추석 기준으로 보면 이제 뭔가 저질러야 되는 수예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십이월 달 또 저질러야 되는 수인데, 그러니까 일 년에 세 번 들어오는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제일 중요한 시기가 뱀띠가 올해 팔월에 어떤 큰 변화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활동적으로 좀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활동적으로 좀 도전을 해보란 말인가요?
네. 아, 근데 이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사기꾼들은 사기를 쳐야 되는 느낌? 장사꾼들은 장사에 미쳐야 되는 수고.
아, 자기가 하고 있는, 네.
뭐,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아, 사기꾼들이 사기를 쳐야 되는데 이게 뭔 말이지? 다른 때보다 유난히 사기가 잘 쳐진다든가, 예? 관재 없이 잘 그러니까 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 이- 이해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떠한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너무 기죽어, 경기가 어렵다고 해서 기죽어 있지 마시고요. 뭔가 좀 움직이셔야 돼요.
음,
움직이셔야 되고, 뭔가 내 걸로 만들고 나한테 이득이 될 수 있게 움직여 보-, 봐야 되고, 뭔가 아우, 건강, 아우, 건강도 좀 챙겨야지. 병원도 좀 가보신다든가, 아니면 좀 남한테 도움을 좀 받거나 또 내가 도움을 줄 일이 있으면 또 적극적으로 또 도움을 주는 시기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금전적인 거 대부분 점을 보면요, 금전에 많이 영향이 가요.
아, 맞아요.
대부분 팔십 퍼센트가 금전 때문에 오시는데, 어, 가만히 놀고 있는 분이 금전 언제 풀리냐 그러면 우리도 할 말이 없어요.
그쵸.
직업이 뭐예요? 없대요. 그럼 집에서 논대요. 근데 금전이 언제 풀리냐? 그럼 답답하겠죠.
그쵸.
저희도.
맞죠. 할 말이 없으니까.
뭐 몇 년 있다 풀려요. 아니면 뭐라도 해보세요. 그런 것처럼 지금 잠깐 답답하다고 해서 이렇게 웅크려 계시지 말고요. 뱀띠분들은 가을 됐으니까 이제 진짜 가을뱀 생각하시면 되겠다.
아,
많이 활동적, 이제 나중에 동면 들어가기 전에 많이 활동적이고 또 독, 독도 많이 오를 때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주위에 먹을 게 풍부하다고 표현을 한, 해야 되나? 그러니까 조금 내가 안 움직여서 나한테 득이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내가 움직여서 뭔가 좀 도움을 받, 원한다든가 뭔가 해보자 하는데 저 사람이 그만한 영향력이 있다. 어, 그럼 도움도 받고, 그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저질렀으면 좋겠고요. 뭐 경기 따지고 못 따지면 아무것도 못해요.
맞아요.
근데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존에 있는 거에서 좀 피알을 많이 해서 좀 활성화시킨다든가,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투자 관련돼서 좀 저기, 근데 일반적으로 사업하시고 뭐 하시는 분들보다 일반적인 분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그냥 집에서 살림하시고 뭐 그런 뭔가 좀 새로운 직장을 원하시거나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조금 팔월 달 돼서 뭔가 배우고 배워서 자격증을 딴다든가 뭔가 새롭게 해보고 싶다, 어우, 하세요.
음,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하셔야 되는 거고요. 조금 금전하고 관련돼서는 요번 달부터 조금 생각지도 않은 돈들이 좀 나한테는 들어오는 수기 때문에요. 도움을 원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일일이 전화 다 하세요.
아, 너무 좋네요.
그게 제일 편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 제가 듣기론,
이게 너무 좋다기보다 이제 호불호는 갈리는데요.
네.
또 좋은 운기 때나 좋은 시기인데 굳이 이걸 놓치지 마시고 뭔가 내가 계획적으로 발전하는 데 있어서 조금 이번 달이 팔월, 음력 팔월, 구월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달이기 때문에요. 또 지금부터 무당 선생님들, 흔히 말해서 우리 제자님들도 죽은 신도 뭐 새롭게 일어난다고 그러죠. 그래서 옛날 말로 진적을 또 우리 제자들도 진적맞이 구슬한다든가 또 소술 구슬한다든가 뭐 사업 구슬한다든가 또 가을수에 많이 몰려있는 이유가 제일 또 활성 어, 제일 많이 운기가 좋을 때이기 때문에 또 의례적으로 우리도 그때 많이들 하거든요.
그쵸.
정월달보다도. 그러니까 팔월, 구월, 시월은 뭐 뭔가 계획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특히 뱀띠분들은 저지르세요.
어.
또 뱀띠분들 뭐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세부하게 뭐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게 지금 전체적인 수를 보는 게 아니고 연월일시를 개인의 사주를 보는 게 아니고 이제 띠만 보고 말씀드리는 거지만, 개인적으로 좀 내 스스로 뭔가가 진짜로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럼 제가 그걸 보고 뭐 좀 냉정하게 또 봐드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저, 네, 그러기 때문에 저, 어, 뱀띠에서 저질렀는데 망했어요가 아니고 의논하신다 편하게 생각하시고 글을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쵸. 맞죠. 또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요.
전체적으로 이제 갑진년 하반기 예, 뱀띠분들은 조금 올해 합이 좀 들어왔으니까 조금 내가 뭔가 움직여 봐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단 하나 이제 단점은 이 년짜에 있어서 남녀의 관계에 이 년짜에 있어서 이별수가 좀 유난히 많다든가 싸움이 잦아진다든가 가정 불화로 뭐 이혼을 한다든가 그런 계획을 뭐 잡으시는 분들은 없잖아, 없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제 그런 지금 상황이 있는 분들은 조금 한 템포 쉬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이제 그거는 좀 단점으로 보고요. 금전적이나 다른 인맥 쪽으로는 또 좋은 수가 있으니까 한번 움직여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사실은 이걸 보는 뱀띠분들이 제가 듣기로는 이렇게 노력하는 만큼 또 성취를 얻을 수 있다는, 네, 그렇게 들리는데 너무 좀 위로를 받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다른 띠보다는 뱀띠분들 올해 괜찮습니다. 네네. 네, 다른 띠 분들은 아, 일부러도 뭔가 좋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 막 그런 생각이라면 뱀띠 분들은 괜찮기 때문에 진짜 한번 용기 내서 뭔가 저질렀으면 하는 내용들이 있으면 아, 저한테 글을 올려주십시오.
근데 또 이제 아무래도 시기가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게 한 번 넘어지면 또 일어나기가 쉽지 않아서 이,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지금 뭔가 하고자 하시는 분들 나이대들이 지금 청춘이 아니시거든요.
맞아요.
어느 정도 중년을 또 바라보고 또 중년이시고 또 노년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조금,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노년에 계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이제 그 특별히 이제 건강에 대한 어, 걱정을 해야 되는 분들이 아닌 이상은 뭔가 사업이나 직장, 뭔가 이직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과감하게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그러면은 이걸 보시는 우리 뱀띠분들이 하반기에 더 잘 되시라고 마지막에 좋은 말씀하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네. 아, 좋은 말씀. 네, 뱀띠분들 뭐 계사생 이제 칠십이 세신데, 어우, 제일 고생은 많이 하셨죠.
네.
또 살아오신 연륜도 있으시고 건강만 조금 유념하시고요.
음.
좀 이런 낙마수 여행하다가 어, 이제 다치거나 등산을 할 때 다치는 그런 수만 좀 조심하시고, 이제 사업이나 금전적인 거는 조금 이렇게 괜찮기 때문에 좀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고요. 조금 칠십이 세 이제 되시는 계사생 분들은 조금 외부적인 지병이 아닌 이제 나 내부적인 게 아닌 외부적으로 들어오는 그런 것만 조금 사고수나 다치는 수만 유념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뱀띠분들 힘내시고요. 올해 이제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선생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